What's up? 장오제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미술을 십 년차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나처럼 좋아 죽기 싫으면 미술을 그만둬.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애들이 막 지랄하지. 막 내가 뭔데 뭐 니들 하고 싶은 거 하라 말아야. 물론 뭐 내가 이렇게 얘기 안 해도 뭐 다들 미술을 그만두니까 내 얘기는 미술을 진짜 접어라, 뭐 좆까. 일단 니들이 미술을 하면 안 되는 이유, 너네들이 미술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. 왜 안 좋아하냐? 그냥 뭐 미술보다 재밌는 게 존나 많으니까. 이해를 못 하더라고. 미술이 재밌다는 애들은 보통 이제 고등학생이지. 왜냐하면 이제 그때는 할 게 없잖아. 그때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음악 듣는 거밖에 없다고. 왜냐하면 국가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 음악 듣는 거니까. 그러니까 뭐 공부하는 것보단 그림 그리는 게 재밌으니까 뭐 미술이 재밌다고 얘기하는 거지. 근데 대학생이 되면 사정이 달라지지. 물론 학점 관리 해야 되지만 이대생들은 학점 관리 같은 거 안 한다고. 신입생 때부터 이제 존나 노는 거지. 뭐, 어, 술 마시고 막 놀고 뭐, 어, 연애도 하고 알바도 하고 여행도 가고 막 그러잖아. 아, 존나 재밌지. 그러고 미술을 해봐. 재미있는지. 존나 재미없지. 미술하는 게 뭐야. 혼자서 그냥 뭐 그림 그리는 거잖아. 이게 뭐가 재밌어. 친구들이랑 놀면 더 재밌지. 연애하면 더 재밌고. 애들이 막 정신을 못 차려. 막 씨발 뭐 존나 좋아. 술 먹고 막 그러면은 막 예, 개 씨발 하고 이러면서 존나 좋아한다고. 어? 작업하느라고 뭐 연애 안 할 거야? 그건 아니잖아. 그리고 대부분 이제 과제로 그림을 그릴 거 아니야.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게 되는 거지. 어느 순간부터. 졸업할 때쯤 되면 뭐 그냥 아 졸업이나 해야지. 그냥 이렇게 작업하고 졸업하고 이제 작업 안 하는 거야. 뭐 학교 다닐 때야 뭐 과제로 한다 치고 학교 안 다닐 때는 어떻게 할 건데. 근데 이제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뭐 다들 막 난리를 치지. 뭐 에, 뭐 저는 안 그런데요. 뭐 저는 절대 그러지 않을 건데요. 내 지인들 중에서 미대를 간 애들이 개 많거든. 근데 걔네들 가가지고 똑같아. 그냥 술 한잔 마시면 눈이 돌아가. 그냥 나중에 내가 이제 물어보지. 뭐, 너 작업 안 해? 이러면 아 뭐 작업 재미도 없고 뭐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냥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뭐 당연하잖아. 뭐 이게 뭐 존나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한다고. 그러고 이제 적성이라는 게 십 대 때는 모르는 법이야. 생각이라는 걸 안 하잖아, 십 대 때는. 물론 이십 대 때도 마찬가지긴 한데 십 대 때는 거의 벌레나 다름이 없다고, 사고방식이. 근데 그때 정한 내 적성이 끝까지 갈 거야? 그건 아니지. 그러니까 뭐 이십 대 때 더 재밌는 게 있으면 뭐 얼마든지 바꿔. 애들이 나한테 묻겠지. 너는 왜 작가 하냐? 보라고. 존나 못생겼잖아. 하고 뭐 그렇다고 내가 뭐 사회성이 좋아? 뭐 친구가 많어? 그런 것도 아니지. 근데 뭐 내가 지금은 이거 그만두면 할 게 없으니까. 내 친구들 중에서 작업하는 애들도 대부분 이래. 이거밖에 할 게 없어. 이거 그만두면 뭐 할 수 있는 거? 노가다? 뭐 편돌이? 니들도 니들이 스스로 생각을 하기에 뭐 이거 아니면 병신이야. 할 게 없어. 그럼 이거 하고, 아니 난 병신 아니야. 나는 존나 대단한 사람이야. 나는 뭐 이거 말고도 할 거 많고 매력도 있고 멋있는 사람이야. 이렇게 생각하면 네 매력을 십 분 활용하면 이것보다 더 재밌는 일 하면서 돈도 잘 벌 수 있는데 굳이 뭐 미술 할 이유가 없잖아. 어, 웬만하면 안 했으면 좋겠어. 뭐 나처럼 되고 싶으면 하든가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뭐 할 얘기나 혹은 반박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언제나 댓글을 달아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.